치질이나 엉덩이, 항문 쪽의 불편함, 이 말 못할 고민으로 힘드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매일 삼 분만 하시면 이 문제들이 깨끗이 해결되고 도자기 피부의 엉덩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하루의 절반을 앉아서 시간을 보냅니다. 앉은 자세에서는 온몸의 체중이 엉덩이와 항문으로 쏠리게 됩니다. 결국 혈관과 신경이 눌려 면역력이 떨어지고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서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때 치질과 여러 가지 피부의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도 대학생 때 오래 앉아있다 보니 간질간질하고 피가 나는 치질의 초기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발견한 책에서 오늘 알려드릴 힐링법을 알게 되었고 그대로 따라했더니 삼 일 만에 깨끗이 해결됐습니다. 너무 신기해서 주변의 친구들에게도 알려줬는데 친구들 모두 효과를 봤습니다. 그 후부터 지금까지 엉덩이의 피부가 안 좋아지거나 항문 쪽 컨디션이 떨어질 때마다 해왔던 힐링법으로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허리 아래 천골과 꼬리뼈 쪽에 골반 내장신경이라는 부교감신경이 있어 직장, 항문, 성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부교감신경이 자극되면 연결된 장기가 이완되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면역력이 강해집니다. 손이 시려울 때 손을 비벼서 혈액순환이 잘 되며 따뜻해지는 것처럼 직접적으로 피부를 자극시켜주는 것이 혈액순환에 매우 좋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초기 치질의 가장 좋은 방법을 좌욕이라고 할 만큼 치질과 엉덩이, 항문 쪽의 문제는 혈액순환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엉덩이와 항문 쪽에 연결된 부교감신경과 표피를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서 치질과 깨끗한 엉덩이 피부를 만드는 힐링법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힐링법에 앞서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먼저 엉덩이 쪽 미주신경을 자극시켜 항문과 엉덩이 쪽 긴장을 풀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제 기능을 회복하도록 하는 힐링법입니다. 주먹을 가볍게 쥐고 꼬리뼈와 꼬리뼈 위쪽에 평평한 천골을 삼십 번 두드려줍니다. 뼈 안쪽에 미주신경이 자극되며 연결된 장기들이 이완되고 신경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삼십 번 두드려주시고 적응이 되시면 숫자를 높여 사십 번, 오십 번으로 늘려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무리되지 않게 기분 좋은 정도의 강도로 두드려줍니다. 다음은 마사지를 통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 힐링법입니다. 저는 여건상 바지를 입고 하지만 속옷 안쪽에 맨살을 직접 마사지해 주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먼저 두 손을 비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손으로 먼저 마사지 해주겠습니다. 가운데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이 엉덩이 골 사이에 들어가 꼬리뼈를 자극해준다는 느낌으로 손을 엉덩이에 밀착시켜줍니다. 그리고 피부와 그 안쪽 뼈를 비벼준다는 느낌으로 상하로 스무 번 마사지해줍니다.
이때 손끝이 꼬리뼈 정도까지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손 전체에 힘을 줘 압박감을 느끼며 마사지 해줍니다. 다음은 왼쪽 손으로 마사지 해주겠습니다. 가운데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이 엉덩이 골 사이에 들어가 꼬리뼈를 자극해준다는 느낌으로 상하로 스무 번 마사지 해줍니다. 이때 손 전체에 힘을 줘 압박감을 유지하며 마사지 해줍니다. 이렇게 스무 번씩 좌우 삼 세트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끝나고 나시면 엉덩이 쪽이 따뜻하고 기분 좋게 기혈순환이 되는 느낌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잘 해보셨나요? 매일 한 번에서 두 번만 해주시면 건강한 배변 활동과 깨끗한 엉덩이 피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좋지만 우리의 지구가 더 깨끗하고 건강해질 수 있도록 지구시민운동에 동참해주세요. 최대한 플라스틱 사용하지 않기, 하루 한 시간 완전히 소등하기, 우리들의 작은 실천으로 지구를 힐링할 수 있습니다. 내 몸은 내가 힐링한다. 우리의 지구도 내가 힐링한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